잘못하면 그냥 싸가지 없는 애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조건 마음이 따뜻해야 돼. 마음이 안 따뜻하다? 그냥 차갑고 싸가지 없는 거야.
그래. 안녕.
<laughs>
툭.
내가 평소에 바라던 거 있잖아. 그는 무심코 한 행, 행동에 어이구 매력.
어.
<laughs> 거지.
아, 근데 나는 약간 그 매력을 흘린다는 느낌이 툭 이게 아니라 물결처럼 휘리릭 이런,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네. 네. 두 가지가 있지.
아, 그치.
툭이 있고 느낌이 달라요.
좀 느낌? 그래, 얘기해보자.
어.
매력 툭.
툭이 진짜 그거 아니야? 그냥 츤데레 있잖아.
그, 어.
이게 이것도 우리가 항상 말하는 게 의도가 있으면 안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츤데레인 사람이 있어.
어.
본인은 챙겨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표현은 잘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어. 어, 어.
난 그런 사람들이 진짜 츤데레의 정석이라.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무심결에 나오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마음과 표현이 같이 따라주지 않는 거야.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예쁜 게 느껴져도 예쁘다고 말은 못 하겠는데 눈빛이나 행동에서 그 예쁜 게 뿜뿜 뿜어져 나오는 거지.
어. 어. 어.
여자분들이 느끼기에 곰탱이들은 그 남자가 의도해서 한 것도 그냥 어머 츤데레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 거고, 만약에 조금 레벨이 높다 여자가 그러면은 아 저건 좀 오글거리는데 약간 이런 거 있잖아.
아.
<laughs> 만약에 노린 걸 안다 그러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게 츤데레인 것 같아.
그치. 어. 내가 아는 친구 중에도 애가 생긴 것도 좀 거칠어.
음. 음.
말도 거칠어.
음.
등치도 크고 행동도 좀 거칠어.
어.
근데 약간 자기 여자친구를 대할 때 소중히 다루는 거야.
어. 아 근데 여자친구한테 그러는 건 사랑이다.
이게 사랑이잖아.
어, 어.
친구들한테도 거친 말투로 거친 단어를 쓰지만 그 뜻을 생각해보면 그게 되게 부드럽고 다정한 말인 거야.
음. 음.
그 사람을 모르면 아, 저 좀, 좀 싸가지 없는 거 아니야 저거? 막 이러, 이렇게 느껴질 수 있는데 좀 대화를 나누다 보면 아, 쟤 되게 말투나 행동이 거칠어서 그렇지 애가 되게 착하구나.
아. 맞아, 맞아. 어. 내가 아까 말한 그거라니까?
어.
표현과 진심이 같이 따라가지 못하는 거지.
어, 좀 다른 거지.
어. 아니면 그걸 자체를 좀 오글거려 해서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거나.
어. 어.
뭔가 그 사람 한 행동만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전체적인 일부터 십까지 보고 아, 저 사람은 약간 그런 사람이구나.
맞아. 응. 그렇게 매력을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리는 것보다 그렇게 막 툭툭 하는 게 더 어려운 것 같아.
음. 맞아.
잘못하면 그냥 싸가지 없는 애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조건 마음이 따뜻해야 돼. 마음이 안 따뜻하다? 그냥 차갑고 싸가지 없는 거야.
그래. 약간 예를 들어서 밥을 먹었냐고 안부를 묻는 말에도 그냥 뭐 밥은 먹었어?
<laughs> 어, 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밥 먹었냐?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한다든지 의도가 따뜻한 거야.
예. 그래. 근데 만약에 그 사람 알기 전에 아, 왜 말 걸지?
어. 밥 먹었냐?
약간 이렇게 <laughs> 생각이 된다니까.
나도 그 친구를 처음 봤을 때 걔가 나랑 싸우고 싶어 하는 줄 알아.
어. 그래, 그런다니까.
어.
갈수록 호감 있는 스타일 약간 이런 주제에 어울리는.
맞아. 맞아.
오히려 좀 자상하고 좀 sweet한 것도 나는 흘리는 것 같은데, 그, 그게?
그 끼부리는 게 흘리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런 거지.
그치.
어.
전자는 자기가 그런 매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고 뭔가 툭툭 했다면 흘리는 거는 본인의 매력을 굉장히 잘하는 거야.
그치, 그거지. 어. 알고, 어, 알고 흘리는 거지.
어. 의도적으로 매력을 부려볼까?
어. 어.
약간 이래서 나오는 게
<laughs> 풀어볼까?
근데 항상 이렇게 갈리는 거 알아? 전민정은 약간 자기의 매력을 알고 뭔가 흘리는 걸 좋아하는데 나는 의도되지 않은 걸 좋아하는 거야. 이거 느껴보고 있어.
너는 그냥 의도가 없는 게 좋은 거야.
아, 맞아.
뭐가 됐던 게 의도가 다 없어야 돼. 의도가 없이 갑자기 하는 거잖아.
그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의도가 있던 없던 상관없고 내가 모르게 하면 돼.
그러니까 너가 의도가 없다고 느끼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지. 나보다 레벨이 높으면 돼. <laughs> 일단 자기 매력을 자기가 알아야지. 그게 뭐 귀여운 매력이던 뭐 자상함이던 뭐 섹시함이던 그게 뭔가 내가 어느 정도 끼를 갖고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슬슬 어필하는 거지.
맞아.
자기가 어떤 게 매력인지 알고 흘리는 거랑 재수가 없는 거랑 뭐에, 뭐가 다르냐면은 재수가 없게 느껴지는 거는 자기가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그런 매력을 어필하는 게 그게 재수가 없는 거야.
어. 확실히 알 것 같아.
어, 남들이 저걸 했을 때 매력 있게 보여서 그걸 뭔가 갖고 와서 드러낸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자기가 볼 때 자기 매력을 잘못 알고 있는 거지.
응. 맞아.
그런 경우가 대부분 어, 약간 오글거리고 재수 없고 약간 어, 왜 저래?
어.
싶은 거지.
하나 더 있어.
뭐.
그게 과할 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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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느 정도 매력을 알고 본인이 약간 좀 그런 매력 부리는 거 너무 좋지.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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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또 매력적이잖아. 자기의 매력을 안다는 게. 근데 그게 너무 과해버리잖아? 알겠거든? 근데 알겠는데, 어, 그만. 약간 이런 느낌인 거지.
어, 그건 흘리는 게 아니라, 우와! <laughs> 매력 빔!
받아라!
이러는데 빔이 너무 세서, 으아, 싫어! 너무 세다고! 나는 그냥 흘린 걸 줍고 싶었을 뿐인데.
아.
<laughs> 예를 들어 남자나 여자나 약간 외적으로나 아니면 그 분위기가 되게 섹시한 무드가 있어. 근데 그 섹시한 무드를 오히려 감추면 흘러 넘치잖아, 바깥으로.
어.
근데 그걸 나 섹시해, 아 겁나 섹시해 약간 이러면은 어우 좀 약간 이렇게 되잖아.
어. 맞아, 맞아.
약간 부려야 할 땐 딱 부리고 감춰야 할 땐 딱 감추고 이 딱 밀당이 돼야 되는 거지. 여자들 그 유명한 짤들 있잖아.
야, 어? 저봐.
오늘 끝입니다.
치즈김밥. 어, 진짜?
그런 거 남자들이 미치는 이유가 자연스러워서 그런 거야.
오. 여자들도 미치겠다. 야, 너무 예쁘더라. 사람 자체가 애교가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귀여운 애가 말투도 귀여우면 그 자체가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음,
그렇지 않은데 일부러 막 떼떼떼떼 거리면 막 좀 짜증나는 느낌이 있듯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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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쨌든 이게 매력이라는 게 네 말대로 아는 것도 중요하고 과하게 억지로 억텐.
어. 억텐.
그래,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땀이 나고 귀 막 뜨거워지고.
땀나고 막.
<laughs> 안녕.
안녕.